맡기신 일을 망치지 않을 테니까 다들 행복한 하루 되세요.
잠깐.
감사합니다.
<laughs>
아, 여기까지 이제 버프로. 이러고 딱 나오면 행복한 하루가 진짜 제일 중요한.
네, 안녕하세요. 남도형 BLUECLUB, 저는 성우 남도형입니다. 명조 워더링 웨이브 기염 성우를 맡고 있고요.
아, 네, 안녕하세요. 저는 성우 김신우라고 하고요. 명조에서 이제 방랑자, 남자 방랑자 역할을 맡고 있고 또 이 세계에선 네, 김토키라는 이름으로 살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우! 주인공이죠.
아, 네, 네, <laughs>
난 처음에 딱 클릭할 때 뭔가 이미지가 굉장히 비슷하더라고요. 머리도 그렇고 오늘 <laughs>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오늘 절지 뽑기지만 하루 성우님이 오시진 않습니다. 하지만 또 다른 방법으로 참여를 해주실 거고요.
네,
뭐 그러면서 이제 마침 신우하고 연락하다가 언젠가 명조에 와야 되는데 항상 픽업 캐릭이 뜨게 되면 누군가 껴야 되잖아, 픽업 캐릭이.
네, 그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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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이건 좀 아닌데 이때가 타이밍이다.
네.
그래서 신우 성우님과 함께 신우 성우님 계정에 이제 절지 뽑기, 그리고 제 계정에 절지 뽑기, 그리고 방송이 끝나는. <laughs> 안녕 블루베리.
<laughs>
당연히 절지는 없는 상태고요.
그쵸.
네, 그래서 근데 절지 성우님이 오시지 않았는데 절지 성우님이 오셨어요.
어디서 들리는 것 같은데?
자, 음성 파일로 오셨는데
어?
안녕하세요. 성우 김하루입니다. 네, 드디어 제가 연기한 절지가 명조에 등장했습니다. 이번에는 아쉽게도 직접 방송에 출연하지 못했지만 이렇게 음성으로나마 뽑기 잘 되시라고 응원 메시지 보내드리겠습니다. 도영성우님, 걱정 마세요. 맡기신 일을 망치지 않을 테니까. 다들 행복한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김하루 성우님이 그래서 아쉬움을 달래주기 위해서 이렇게 음성으로 인사를 해주셨고요.
설마 저희 이렇게 음성 파일 들었는데 한 번에 나오는 거 아니겠죠?
네,
<laughs>
이미 사전에 지금 제가 선물로 한우를 안 드리고 요거를 결제해드렸어요.
<laughs> 한우보다 좋다.
그래서 <laughs> 요거를 결제해드려가지고 지금 제화가 두둑히 있습니다.
네.
그래서 기록을 한번 볼게요.
근데 진짜 이쯤 되니까 무서워지는 게 별의별 좋은 일들이 많이 일어났잖아요.
기록 한번.
여기서 뽑기하면서. 농담으로 여기 풍수지리가 뭔가가 있다.
그건 이미 검증이 끝났고 <laughs>
그래서 겁나긴 해요. 한 방에 끝날 것 같은데?
사실 신우 성우님이 기억할지 모르겠지만 그 기적을 옆에서 본 적이 있죠.
네. 그쵸.
앙상블 스타즈 게임 할 때.
아, 맞아, 맞아.
야! 미도리 끝!
와.
<laughs>
설마 내 손을 이기겠어 그랬는데.
오! 두 개!
와!
예!
맞아.
그때 말도 안 되게 계속 5성 4연속 나오고 그때 봤죠.
말도 안 되게 그냥 와.
자, 80에 반천입니다. 반 5고요. 반 15 갈게요. 반 15.
있으면은 단 15!
반 15! 주인공이 본인이 뽑으면 반 35, 반 35, 반 35, 아, 반 45, 반 45! 안 나왔고요. 자, 반 5! 아, 안 나왔고요.
아.
반 75!
너 나온다.
네!
아!
5 세이브 했고, 5 세이브 했고.
와.
자!
지금
음성 나와? 절지!
야!
나 연출 처음 봐. 어떻게 나오냐?
예쁘다.
오우! 아, 이런 연출이야? 와, 캐릭터에 대한 뭔가 시그니처를 확실하게 뒀네.
네.
픽업이 됐을 때 대사 없이 호흡으로 끝나는 <laughs> 캐릭터 처음 봤네.
<laughs> 호흡만 있어도 충분하다.
와.
아, 한 번이네요.
네, 반치로로 절지가 끝났고요. 아이 7,000개 아직도 뭐 몇십 번 할 수 있기 때문에 그러면 옥수 비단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청룡의 천장했네.
그 옛날에 기염 뽑았을 때 그때 무기.
기염 뽑았네, 기염. 5월달에.
예.
그러면 요거 아닌가? 확 18, 잠깐, <laughs> 확 18, 확 18, 아,
자, 확 18. 아, 확 28. 아, 확 38.
확 28입니다. 지금 확 28. 지금 38인가? 28 아니야?
아, 나온다. 아, 네.
좋아요. 하루 성우님을 모셔봅시다.
도영성우님,
도영 성우님 안 되고, 자, 신우 성우님. <laughs>
걱정 마세요. 맡기신 일을 망치지 않을 테니까.
망치지 않을 테니 까!
58! 확 58!
58!
아, 역시 절지가 아니라 무기여서 그런가 봐요. 이렇게 해서 신우 성우님의 계정에는 절지를 뽑았다는 거. 요! 자, 지금 남도형의 계정을 한번 보면요. 자, 절지만 남은 상태고 얼굴이 좀 25,000개 있네요. 벨리나가 나왔었는데 반천이가 확 갔다.
벨리나가 네.
지금 확이다. 자, 확 오고요. 확 15부터 갈게요. 아니, 확이라서 이게 재미가 없네. 확천 전에 뽑아야 되는데.
도영성우님, 걱정 마세요. 맡기신 일을 망치지 않을 테니까.
주스
확 15에 안 나왔고요.
맡기신 일을 망치지 않을 테니까. 다들 행복한 하루 되세요.
잠깐.
감사합니다.
<laughs>
여기까지 이제 버프로.
확 25!
이러고 딱 나오면 행복한 하루가 진짜 제일 중요한. 예!
아, 너무 좋아. 너무 좋아. 아유.
와, 어떻게 행복한 하루 되세요. 그게 차이가 있었네.
김하루!
행복한 하루가 진짜 키포인트였네요.
와우! 아유, 감사합니다.
역시 나와라.
오케이, 억수비단 나왔고요.
그렇지. 아, 이쁘다.
우선은
이돌
가죠.
여기를요?
남은 거 재화 털어야죠.
도영성우님,
신우성우님 버프를 받게 해주십시오.
걱정 마세요.
걱정 마요. 자! 아.
아,
맡기신 일을
네. 아!
망치지 않을 테니까.
감사합니다.
하루 선배.
행복한 하루 되세요. 아, 행복한 하루가 아쉽게도 안 됐지만 뭐 지금 신우는 지금 본인 계정도 뽑았고 제 것도 뽑아줬으니까 요걸로 마무리를 하면서 네, 방송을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아, 너무 이뻐. 네. 네. <laughs>
실제 오시지 않았지만 하루성우님 도와주셔서 감사드렸고요. 그리고 직접 와주셔가지고 또 너무 감사했고, 네, 끝으로 짧은 또 소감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아닙니다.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네, 오늘 이렇게 함께 해주셔서 그래도 너무나 즐거웠고요. 다음에 또 좋은 일 있으면은 도영 선배님과 함께 행복한 방송으로 여러분께 보답드리겠습니다.
오늘 즐거웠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꼭 부탁드리겠고요.
망치지 않을 테니까!
와우!
감심이.
감심이야?
마음을 가라앉히고
오히려 좋아. 감심이 아직 없었습니다, 제가.
잠깐만.
안녕.
안녕히 계세요.
네, 명조 워더링웨이브 많이 사랑해주세요.
많이 사랑해주세요.
안녕. 와, 감시 오히려 좋아. 대박.
<laughs> 와!
우! 안녕.